안녕하세요. 오늘 저 마스크 타는 데는 어떻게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오늘 앞에 약국에 갔는데 11시쯤에 갔거든요. 근데 1시쯤에 또 오라 하더라고. 그래서 그러면 혹시 이렇게 뭐 번호표 같은 거 주시는 거 있습니까? 했더니 그걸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1시쯤에 밥 먹고 좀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1시 10분이 된 거야. 갔더니 한 300m 서 있는 거야, 줄이. 아, 이거 얼마나 짜증나는 건지. 예? 서가지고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뚜렷하게 뭐 이렇게 준비한 게 없고 줄 서갖고 지루하니까 뭐 다리 떨고 있고 뭐 침 뱉고 있고 뭐 궁시렁거리고 뭐 대깨문이 어떠니 뭐 이게 무슨 뭐 공산국가냐 뭐 했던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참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에서 배급 타는 거 있잖아요. 어떤 그런 느낌을 미리 연습한다? 끔찍하지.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어쨌든 간에 그런 걸 생각하면서 하여튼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아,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다. 하여튼 요번에 선거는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111번째 사주산 작명쉼터 소제목으로는 한 번도 아픈데 세 번씩이나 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제 수리예요, 수리. 그동안 뭐 역학에서 얘기하는 저 상상의 동물 육수, 그 다음에 어떤 자리, 이런 걸 여러 개 했는데, 오늘은 이제 그 자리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수리가 있어요, 수리. 수리를 한번 보시면, 자, 수리를 보시면 요렇게 이 써 있는 걸 우리가 수리라고 그래요. 자, 미리 말씀드리면 요걸 우리가 선천수라고 그래요. 이름, 자, 성씨의 획수, 이름 상자 획수, 이름 하자 획수. 요걸 선천수로 하고, 요 선천수를 조합을 해서 나타난 수가 여기 후천수예요. 요거는 7 더하기 1 해서 8, 7하고 16을 더해서 23, 16하고 9를 더해서 25.
7하고 9를 더해서 16, 마지막에는 7 더하기 16 더하기 9에서 32. 그 다음에 요거 사회생활하는 사회궁은 9 플러스 1 해서 10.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가 있죠. 자리가. 그 자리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23수가 있고 33이 있고 39가 있으면 이것이 공통적인 게 뭐냐면 삼부이별수라는 거야. 특히 여자명에서, 여자 이름에서 그 삼부이별수라는 거. 삼부이별수라는 거는 결혼을 세 번 한다는 거죠. 결혼을 세 번. 그러니까 세 남자와 이별한다는 거야. 지아비 부자. 세 지아비와 이별한다는 술인데, 지금 아무리 남녀 평등이고 남녀 관계없이 직장을 갖고 다 직업을 갖는 어떤 현대 지금이 어떤 태세지만, 어쨌든 간에 여자 사주에서 삼부이별수가 있으면 고달프고 피곤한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 가지 우려를 가질 수 있는 건 내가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가정이나 직장에서 이런 수리가 있는 사람들은요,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장단점이 다 있는 거죠. 자, 23수를 보면은 일단 돈에 일찍 눈을 뜬다 이렇게 보시면 돼. 재물에 일찍 눈을 뜬다. 사주에서 보시면 재가 연주나 월주에 있으면 일반적으로 돈과 관심되는, 즉 돈을 미리 벌 수 있는, 그러니까 현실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 구성이 연, 월, 일, 시 이렇게 쓰면 이쯤에서는 인성이 있는 게 좋겠죠. 인성. 인성이 뭐야? 공부운이잖아요. 어렸을 때 공부하고 재가 이쯤에 있다고 가정하고 이째 관이 있고 다시 이쯤에서 인성이 있으면 참 인생이 꽃길만 걷는 거죠. 공부해서 적당히 공부를 해서 혹은 열심히 해서 직장 생활할 수 있는 어떤 터전을 마련하는 거죠. 뭐 대학교, 뭐 대학원 나오든지 어쨌든. 그러니까 돈을 벌면서 돈을 벌어서 어느 정도 경제적인 안정이 갖추어지면 이제 명예를 생각하죠. 면, 관. 그래서 사회적인 어떤 명예라든가 어떤 인기를 좀 얻고 나서 나이를 드시면 그때는 다시 책을 보면서 만학, 늦게 공부를 하면서 인생을 마무리 짓는다면은 꽃길이죠, 뭐. 그 정도면. 네. 근데 쉽게 해서 여기 요 재라는 거예요, 재. 그러니까 공부할 때 하고 돈 벌 때 돈 벌어야지. 어렸을 때부터 돈을 밝힌다. 그러니까 재를 밝히면요, 인성이 깨지게 돼 있죠. 재극인. 그렇죠? 그렇게 되면 사람이 약간 좀 천박해 보여요. 뭐 할 때마다 돈, 돈, 돈 하는 사람 있죠? 네. 그러면 좀 천박해 보여요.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건 뭐예요? 인성이라는 건 자기 교양, 품격, 품위. 그렇죠? 그래서 재성이 너무 강하면 인성을 극해버리면 사람이 너무 돈만 밝히다 보니까 윤리라든가 어떤 도덕, 양심 이런 게 어떻게 돼? 그런 걸 저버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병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병존할 수가 없다. 돈도 잘 벌고 품격도 있고 인격도 있고 교양도 있다? 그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23수 하면 일단 돈, 이 재관계 드는데 일찍 눈을 뜬다. 일찍. 재물에 일찍 눈을 뜬다. 남자 이름에서는 대체적으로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대장 돼요, 대장. 두령격, 자수성가하고 어렵게 힘들었으니까 돈을 잘 안 쓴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자, 여자명에서는 요런 경우, 요런 23수가 있으며, 그러니까 23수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23수 이렇게. 여기 있으면 여기 관살혼잡에 해당되는 거야. 관살혼잡이라는 건 남자가 많다는 뜻이죠. 쉽게 설명하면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남자 저 남자 찾다 보면 진정한 내 남자가 없어. 그게 바로 과부수라는 거야. 자, 여기 소제목에서 밝힌 것처럼 이게 바로 삼보이별수라는 거야. 관살혼잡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남자가 하나, 둘, 셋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에도 관이 있고, 여기에도 관이 있고, 여기에도 관이 있다. 그러면 이 일간 입장에서는 처음에 여기에도 관심 있겠죠? 그 다음에 이쪽, 여기, 또 운에서 오는 관. 그러면 이 주인공인 여자가 한 남자한테 만족을 못하죠. 왜? 여기 있는 멋진 남자도 나한테 어떻게 돼? 태클을 걸고, 이쪽에 있는 남자도 윙크해주고, 운에서 오는 남자는 뭐 더 어떻게 돼? 더 적극적으로 나를 유혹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돼? 결국은 나는 진정한 남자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이 이렇게 3개 정도는 모르겠는데 4개 정도 이상이 되면은요, 그 다자무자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다자무자. 그게 너무 많으면 없는 거하고 똑같다는 뜻이에요. 제가 요즘에 이 유튜브라든가 뭐 인터넷에서 그 어떤 정보 이렇게 많이 뜨잖아요. 그게 너무 많으니까 그 좋은 말들을 뭐 너무 많이 하루에 몇 통씩 그 보내는 거야. 문자로 보내고 카톡으로 보내고. 근데 기억이 남는 건 하나도 없어. 그게 바로 다자무자예요. 다자무자. 저희들 어렸을 때만 해도 편지를 누구 하나 깨끗하게 꽃편지지에다가 편지 써갖고 뭐 1년에 한두 번 주잖아요. 그걸 내가 간직할 수밖에 없지. 너무, 너무 보고 또 보게 된다는 거야. 그런데 요즘처럼 이렇게 띡띡띡띡 해서 하루에 뭐 10개, 7개, 8, 뭐 이렇게 계속 보내면 아무리 좋은 명언이라도 나한테 떠오르질 않는 거야. 또 느낌도 없고 너무 많다 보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이 다자무자 개념인데, 그래서 이 관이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일단 관살혼접이라는 거는 사전적인 용어는 정관과 편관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많으니까 이럴 때는 결국은 내 사람은 없다는 거야. 그래서 과부수, 삼부이별수가 있다는 거야. 23획이 딱 뜨면은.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본인 궁에 23획이 딱 뜨면은 이런 경우는 결혼하기 힘들다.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 연이 없다. 혹은 이혼한다. 혹은 같이 살아도 각방을 쓴다. 어쨌든 간에 남자 복이 없다고 보시면 돼. 요게 자, 여기 23수가 있는데 요건 약간 떨어져 있는데 여기에 있던 이쪽에 이렇게 있던 이 아래에 있던 이렇게 16수가 이렇게 같이 딱 붙어 있으면 독립을 하면 이성관계가 복잡해서 그런 경우는 대부분 바람을 핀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16수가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이 16수가 정이 많다, 선비, 유정하다 원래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16수는 귀가 얇다라고 나와요. 귀가 얇다. 결론이. 귀가 얇다 보니까 어떻게 돼? 내가 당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남자 저 남자가 다가와서 왼쪽 귀에 대고 콧바람 넣어주면서 어떻게 돼요? 사랑해, 보고 싶어서 이렇게 <laughs> 여러 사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을 수 있잖아. 그래서 이 16수가 23수하고 이렇게 독립을 하면은 같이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요때는 어떻게 돼요?
이성관계가 복잡해지고 바람둥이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23수가 있는데 이때는 직장을 갖고 혹은 직장이 본인이 만약에 갖지 않으면 주말 부부이면 액땜이 된다, 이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액땜. 예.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뭐 그렇게 싸울 일 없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좀 반갑지. 예, 그렇게. 그러니까 주말 부부를 하든 내가 직장을 가져서 집에 같이 부딪히지 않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란서 격언에도 있어요. 부부 사이는, 부부는 서로 가까이 있는 시간을 가능하면 줄이라는 거예요. 예. 가까이 붙어 있으면 싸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갑진생인데, 이금희, 이건 아주 옛날 여자 이름이죠. 기지비자가 들어가 있는 건 참 오래된 거죠. 여기에 보면 23수라는 요 수리가 있죠. 요 수리가 바로 이런 작용을 한다는 거야. 여자한테는 관살혼잡, 과부수, 삼부이별수. 이거는 뭐 삼부이별수 했는데 이게 꼭 세 번 이혼한다기보다는 뭐 두세 번 한다. 보통 이렇게 나와요. 책에는 두세 번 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카바 111강 제목에는 한 번도 아픈데 세 번씩이나 이렇게 제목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23수가 뜨면 일단 돈과 돈 버는 데는 이렇게 또 일찍 눈을 뜬다. 재물에 일찍 눈을 뜬다. 돈을 벌다 보니까, 아니, 자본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돼요? 돈을 획득하면 당연히 어떻게 돼? 사장이 되는 거죠. 대표가 되는 거고. 또 그게 자수성가고. 돈을 번 사람들은 어떻게 돼? 돈을 잘 안 써요. 돈을 못 써. 너무 힘들게 벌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돈이 내 돈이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식들은 돈을. 아버지 엄마가 벌어놓은 거를 쓰는 건 쉽잖아. 그게 그래서 그런 말이 나오잖아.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다는 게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이렇게 자린고비로 아껴놓으면 자식들은 펑펑 쓰는 거야. 어쨌든 간에 23수가 뜨면 경제통, 재물에 일찍 눈을 뜬다. 여명, 여자 이름에서는 관살혼잡, 과부수, 삼부별수. 자, 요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 그래서 요 수리가 이렇게 있을 때 23에 딱 뜨면, 아, 이 사람은 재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구나. 혹은 여자 이름에 있으면, 아, 돈 벌고 돈만 챙기다 보니까 어떻게 돼? 이 남자 저 남자 또 많이 붙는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부부는 인연이 좋지 않다. 그 다음에 고독한 삶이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33수도 마찬가지예요. 33수는 남녀공이 투기라든가, 그러니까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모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33획 있으면. 그러니까 남자명에서는 욱일승천격, 영웅호걸, 뭐 부귀, 좋은 말은 다 있네. 스케일이 크고 배짱 두둑하다. 이렇다고 해서 다 이런 사람이 그렇게 이루어지나요? 다 이루어지진 않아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권력계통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많다. 33획 있으면. 그러니까 어떤 카리스마라든가 사주 명식에서 보면 조금 이제 힘이 있으면 좋겠죠. 신강한 사주면. 여명에서는 두세 번 결혼한다. 혹은 결혼 않게 되면 종교적인 독신도 33수가 있으면 종교적인 독신도 있다는 거예요. 즉 비구니 스님하고 수녀님들 사주에 보면 아니면 이름에 보면 이름에 33수가 이렇게 딱 뜨면 그런 경우는 아, 종교적인 독신 어떤 상태구나. 그렇게 보시면 돼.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23, 33, 39수는 기가 강한 거예요. 기가. 기운이 강한 거니까 여자가 기운이 강하면 어떻게 돼요? 남자를 제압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애틋한 사랑받기는 힘들죠. 여자가 보호 본능을 일으켜야지 남자들이 어떻게, 여자가 어떻게 사랑을 받고 다소곳한 면이 있고, 그죠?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수리에서 기운이 나오는데 어떤 기운이 나오냐 이거야. 39수, 33수, 23수에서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강한 기운이 나온다는 거야. 강한 기운. 이게 명리에선 상관격이에요. 상관격. 여명에서 2, 3의 결혼, 종교적 독신도 있고, 즉 극부수이면서 고독한 운이라는 거야. 33획이 있으면. 자, 라순애인데, 자, 여기에서 공망은 인과 묘, 끝에 수가 1, 요것도 공망, 2, 이것도 공망, 공망, 이렇게 세 개의 공망. 이거는 스스로 공망, 이거 자공이라고 그래. 스스로 공망. 그렇게 이분은 어떻게 돼요? 인연 없는 게 맞네, 여기서. 저 어머니하고 인연 없고, 아버지, 그러니까 그 부모 인연이 약하네. 본인궁에 공망이 있네. 본인궁에. 이게 본인궁인데, 이렇게 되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지형천리. 평생 가시밭길을 간다. 그 이름은 어떻게 돼요? 이게 평생운이라고 그랬죠?
사주에서 보면 대운이 10년 동안 지배하고 1년짜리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세운은 1년, 올해 같은 경우는 하늘에는 경금이 작용을 하고 지지에서는 자수가 작용한다. 그게 1년 동안. 근데 이름은 평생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평생 운. 그러니까 이름을 잘 지셔야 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대체적으로 33획이 여기 있죠. 그래서 이분은 이혼하신 분인데 재래시장 상인회 회장이라 여자분인데 포스가 강하죠. 이런 기운이 강하니까 뭐 웬만한 남자들 다 확 휘어잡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33수. 그 다음에 이제 39수는 마찬가지예요. 장수하고 식성 좋고 숙면한다. 즉 33수, 39수는요. 이 삼부이별수 중에서도 가장 기가 강하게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흡사하지만 남명에서는 두령격이고, 자, 우선 고생하지만 후일에 복을 많이 얻는다. 일단 그릇은 크다. 여명에서는 기가 강해서 부부인과 과부수 화류계명이네요. 화류계명. 좀 다른 거는 같은 남자 복이 약한 건 사실인데 이 화류계명이다 보니까 더하죠. 그래서 주말 부부나 직장을 가지면 액땜할 수 있다. 변민이라고 이렇게 된 여자 이름인데 이분이 맥주집 하시는 분이야. 예, 요 밑에 맥주집 하시는 분인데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맥주를 그렇게 잘 마시지 못하는데 가끔 손님 오시면 가볍게 한두 잔 이제 몇 번 가다 보니까 철학관 한다 그러니까 한번 이름 좀 뭐 풀이해달라고 해서 한번 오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름이 변민이야. 여기 보면 39수가 있죠. 총수에 얘가 총수에 39수. 지금 저 세 번째, 두 번째 이혼한 거죠. 근데 세 번째 남자는 결혼식은 안 하고 그냥 술집이니까 왔다 갔다 이렇게 자주 하다 보니까 그 만난 분이 있나 보더라고요. 가면 가끔 와서 있어요. 그분이. 그분이 이제 뭐 셋째 친구래. 남자친구. 뭐 남자친구. 그 맥주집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39수가 있으면 23수, 33수보다는 39수가 조금은 어떻게 스케일이 크다고 보시면 돼. 마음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생각하는 게 좀 이렇게 넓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식성 좋고 잠을 잘 잔다는 거야. 뭘 고민 있어갖고 뭐 잠을 못 자가지고 수면제 먹느니 뭐 잠을 설쳐갖고 낮에 힘이 없다는 이런 얘기 안 해. 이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화끈해요.
남자 웬만한 너더댄 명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혹해 가면은. 그러니까 손님이 많죠. 시원시원해. 기분 좋으면 어떻게 돼? 맥주 두세 병 그냥 서비스. <laughs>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게 뭐야. 식성 좋고 숙면한다. 노래도 또 잘 부르더라고, 이분이. 가면은. 그래서 오늘은 공부하는 거는 23수하고 33수, 39수가 있으면 대체적으로 여명에서는 안 좋게 작용을 해요. 관살혼잡, 과부수, 삼부이별수. 그것이 공통적으로 들어가요. 그걸 또 이제 그 자체 이게 별로 안 좋은 이미지지만 바꿔 얘기하면 그만큼 내가 힘이 있다는 거예요. 힘이. 기운이 강하다는 거예요. 여자가 기운이 강한데 남자가 보호 본능을 느끼겠어요? 여자가 남편 보호 본능을 느끼는 거지. 야, <laughs> 거기 가면 여기 가면 그래요. 여기 가면 <laughs> 나이 좀 어리면은 야, 아저씨 빨리 와와, 빨리 와와. 그래서 그렇게 밥도 안 먹은 것 같아. 힘이 없어 보여. 해갖고 이 밥 차려줄라 해. 여자가. 그게 반대로 돼 있죠? <laughs> 남자가 이렇게 비실비실하니까 그 보호 본능이 생기는 것 같아. 여자분들한테. 그래서 이 39수가 있는 사람들은 더 확실해. 거기다가 이 화류계명으로 돼 있으니까 술 잘 먹고 기분 잘 내고 시원시원해. 이렇게 뭐 그렇게 고민하면서 살질 않더라고. 뭐 고민한다고 해결될 일 있냐고 그래. 그게 정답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작명에서 오늘 이제 수리에 대해서 지금 이제 공부를 하니까 혹시 이제 그걸 참 제가 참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 작명하고 사주 풀이를 좀 해달라는 분들이 가끔 전화가 와요. 그래서 내가 여기 네이버나 다음에 들어가면 이제 기막힌 작명이 딱 들어가면요. 초기화면 위쯤에 보면 게시판이 있어요. 게시판에다 들어가면은 사주 및 이름풀이 무료해서 이제 그 난이 있어요. 거기다가 사연을 이렇게 좀 적어주세요. 내가 이러이러해서 그때 너무 힘들었고, 뭐 지금도 뭐 경제적인 건 어렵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글을 좀 해주시면 제가 사주하고 이름을 같이 놓고 한번 풀어드릴게요. 근데 이름 보내실 때는 한자를 잘 써서 보내셔야 돼. 한자를 쓰셔야 돼. 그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시간 되는 대로 그거를 이렇게 무료로 사주하고 이름을 이렇게 감정을 해서 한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수리 중에는 첫 시간인데 23수, 33수, 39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 오늘 요즘에 그 코로나19 때문에 숨쉬기도 힘들죠. 저도 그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너무 답답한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한 달 정도 참으면 좀 낫겠죠, 이제. 예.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골라먹는 사주뷔페로 모십니다. 저는 돗자리 셈이었고요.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가능하면은 많은 분들 모인 데 가시지 마시고 당분간 우리 각자 스스로 코로나19로부터 어떻게 돼? 우리 몸을 보호해야 되니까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